저는 어, 지난 오십 년간 그 노인 문제 연구하고 노인 복지 분야에 종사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더 어, 대한노인회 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노인회 역사와 함께 하고 있어서 어, 대한노인회 문제를 잘 알 뿐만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 하는 방법을 좀 압니다. 저는 보건복지부 장관을 역임하고 보건복지부에서 오래 근무하면서 대한노인회를 담당을 했습니다. 현재 대한노인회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를 보건복지부와 어, 협의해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고 어, 그런 걸 통해서 어, 노인들의 권익을 옹호하고 복지 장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문성 그리고 경험, 자격을 저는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정치를 해본 적도 없고 어, 국회의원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다만 오로지 정직한 마음 그리고 성실한 마음의 자세, 이것은 저는 인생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아, 이런 정직성과 성실한 마음의 자세로 대한노인회 일을 맡아 하면은 잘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나라의 노인 복지에 기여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런 그 생각으로 어, 이번 선거에 나서게 되었습니다.